시찌다 친구들, 안녕하세요. 의학의 미래는 상상력에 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 몸속에 있는 인체기관들을 만나볼 거예요. 인체기관들의 모습이 어떻게 생겼는지, 어디에 위치하고 있는지 우리 친구들 눈을 크게 뜨고 집중해 볼게요.
시찌다. 인체 기관들의 명칭과 역할에 대해 알아볼까요? 산소 배달부, 세균 염료, 우리 몸의 천연 밴드,
적혈구, 백혈구, 혈소판,
온몸에 피를 공급하는 신장, 오줌 공장 콩팥, 주머니, 산소를 마시고 이산화탄소를 뱉는 폐,
두근 두근, 쥐, 방광, 흑
음식물을 잘게 부수는 치아, 몸을 지탱해,
아자 거울 공작 뼈,
영상 나오는 위, 영양소 흡수, 뿡뿡 방귀 공장, 인체의 화공장,
시큼 시큼, 작용 창자, 큰 창자, 간,
쓸개 즙 주머니, 소화 액 만드는 리틀 의사를 위한
쓸개 쓸개, 이자 이자, 인체도감 카드. 빨간 원반이 둥실둥실 떠다녀요. 원반 모양처럼 생긴 이 기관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제 이름은 바로 적혈구예요. 피 속 성분 중 하나인 적혈구는 혈관이라는 몸속 도로를 따라 우리 몸 구석구석 바쁘게 돌아다녀요.
친구들, 적혈구가 우리 몸속에서 무슨 일을 하는지 한번 알아볼까요?
적혈구는 무슨 일을 할까? 적혈구는 폐에서 산소를 몸속 세포에게 산소 배달해.
산소를 받아
세포가 내보낸 이산화탄소 받아 폐에게 이산화탄소 배달해.
꼭꼭 숨어있는 적혈구를 찾아라. 친구들, 적혈구 모두 찾았나요? 우와, 찾았다! 적혈구가 여기도 있고 여기도 있네요. 그런데 친구들, 공주님의 몸속에는 적혈구뿐만 아니라 수많은 세포들이 살고 있어요. 선생님의 몸속에도 친구들의 몸속에도 수많은 세포들이 살고 있어요. 우리 함께 또 다른 세포를 만나러 가볼까요? 다 함께 외쳐봐요. 세포야 놀자!
어이, 어지럽고 배고파. 누가 날 불렀어? 세포가 배가 많이 고픈가 봐요. 세포가 어디 있는지 찾아볼까요? 친구들, 세포가 여기도 있고 또 여기도 또 여기도 있네요. 세포는 무엇을 먹고 살까요? 맞아요. 세포는 산소를 얌얌 먹고 살아요. 아하! 공주님의 코와 입을 통해 산소를 들이마시는 이유를 알겠어요. 바로 우리 몸속에 살고 있는 세포에게 전달해주기 위해서였군요. 우리가 코와 입을 통해 들이마신 산소는 후두, 기관, 기관지, 폐를 통해 몸속으로 들어오고 적혈구가 몸속의 수많은 세포에게 산소를 배달해준답니다. 어? 친구들, 무슨 소리가 들리지 않나요? 적혈구와 세포가 대화를 나누고 있네요. 무슨 대화를 하는지 들어볼까요?
세포야, 산소 배달 왔어.
적혈구야, 나를 위해 산소를 배달해줘서 정말 고마워. 잘 먹을게. 꿀꺽 꿀꺽. 이렇게 적혈구가 세포에게 산소를 배달해주기 때문에 우리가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거랍니다. 친구들, 재밌는 적혈구 이야기 잘 들어보았나요? 그렇다면 이번에는 이야기를 머릿속으로 떠올리며 일이 일어난 순서대로 인체 과학 카드를 놓아보아요. 제일 먼저 어떤 일이 일어났나요? 맞아요. 공주님이 산소를 하고 들이마셨어요. 두 번째는요? 맞아요. 적혈구가 산소를 세포에게 배달해 주었어요. 그 다음 세 번째는요? 세포가 세포 호흡을 통해 내보낸 이산화탄소를 적혈구에게 주면서 폐에게 배달해달라고 했어요. 마지막 네 번째는요? 적혈구가 이산화탄소를 폐에게 배달해서 공주님의 코와 입을 통해 몸 밖으로 내보냈어요. 우와, 우리 친구들 참 잘했어요. 재밌는 인체 퀴즈 타임!
선생님과 함께 알아본 적혈구에 관한 퀴즈를 풀어볼까요? 적혈구는 산소를 누구에게 배달할까요? 우리 친구들 잘 기억하고 있나요? 정답! 맞아요. 세포에게 배달해요. 우리 몸속에서 어떤 일이 일어나는지를 알고 나니 인체가 더욱 신비롭게 느껴지죠? 다음 시간에는 더욱더 신기하고 재미난 인체 이야기를 만나볼게요. 시찌다 친구들, 안녕!